제가 이게 아까 그랬죠. 윤석열 대통령이 세게 나갔으면 한다고 하셨을 때 제가 그랬잖아요. 어떻게 라고 했잖아요. 대통령이 권력이라는 게요. 권력이라는 게 조직을 다 장악을 했을 때 이제 권력을 쓸 수 있는 건데, 지금 권력기관 중에서 국세청, 검찰, 국정원, 경찰, 뭐 지금 온전한 게 없어요. 온전한 게. 지금 저쪽 애들 뿌락치가 안 박혀 있는 기관들이 없다고. 쟤들이 여러분 어떻게 했어요? 민주당이요. 거의 승진을요. 여러분 이게 되게 민주당이 쓰는 방법, 이거 되게 치사한 겁니다. 실력이 있는 사람이 승진을 하면요, 자기가 승진을 한 거고요. 사법고시 120명 중에서 검찰을 120명을 뽑았는데 그 중에서 116등 하던 사람을 확 승진을 시키면요, 그거는 충성해서 승진을 한 겁니다. 이게 지금 제가 보니까 대한민국의 우파와 좌파에 그게 문제가 있어요. 좌파는요, 지네들에 충성하면 성적이 안 좋아도, 근데 이 대한민국 우파를 결정짓는 그 정체성 중에 하나가 <laughs> 여러분 성적지상주의거든. 야, 고시 몇 등이냐, 연수원 몇 등이냐, 이런 거 정말 중요해서, 야, 어떻게 걔를 승진을 시켜, 이런 게 되거든. 그런 정서들이 있어. 대한민국 우파는 그래. 근데 좌파들 그러니까 국세청, 경찰, 검찰 이런 데다가 대도 않는 데서, 야, 쟤 왜 승진했니? 쟤 승진 왜 했니? 라고 했을 때 여러분 키워드가 뭐였어요? 호남이었어, 호남. 좌파의 조직이 있거나, 좌파의 조직, 뭐 우리법 연구회가 됐던 뭐 노조가 됐던 좌파 조직 출신이거나 조직, 근데 자기네들 조직 출신이 없어요. 자기네들의 그 외곽 조직이 없는데 이 조직을 장악해야겠어요. 그러면 민주당이 뭘 했어요? 모질이를요. 모질이를 픽업을 하는 거예요. 모질이를 픽업을 하면 그 모질이는 어머나 내가 꿈도 못 꾸던 이 자리에 앉았어. 충성해야겠다. 거기다 우파 정권 왔더니 우파 정권은 나를 딱 했더니 야야야 경찰대 동기들 막 있을 거 아니야. 아, 저 병신 민주당이 저거 공부도 못하고 우리 동기 기수 중에서 저거 우리 기수 중에 수치였던 새끼 저거 민주당에서 줄 타가지고 야 저거 경찰서장 되고 저 제 새끼가 승진되는 게 말도 안 돼. 그런 눈빛을 보내는 거하고 그런 사람들이 갑자기 또 집권을 해가지고 자기한테 그런 눈빛 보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일단 겉으로 보면 아유 이렇게 웃지만 속으로는요, 민주당하고의 선을 더 관리하지. 지금 여러분 이 나라에서 <laughs> 대통령이 권력을 제대로 쓸 수가 대통령실, 국민의힘, 그리고 권력기관이 국정원은 여러분 두말할 거 없죠. 호남, 그래서 전혀 호남 분들 이러면 안 됩니다. 이러면은 백래시 당해요. 지역 차별하지 말라, 지역 차별하지 말라. 그러면서 호남이 피해자다, 호남이 피해자다. 그런데 민주당 정부의 가장 큰 패턴, 피해자라고 말하면 피해자가 벼슬이 돼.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억울했으니까 우리가 요번에 할래. 그런데 아니, 호남 출신의 공부 잘하고 성적 좋고 수사 잘하고 막 이랬던 검찰이 승진을 못했어. 그러면 억울할 수 있지만 멍청한 새끼가 호남 출신이라고 승진을 하면서 나는 호남이라서 승진 못했어요. 그러면요. 그 판사들 보세요. 판사들. 민주당 국회의원들 보시라고요. 그 누구 있어요? 둘 다 이씨인데 한 명은 여자고 한 명은 남자인데 그냥 가만히 뭐라고 하면은 총리가 뭐라고 하면 스턴 걸리는 그런, 그리고 약간 좀 주정뱅이 같은 그런 그 둘 판사 출신 뭐라고요? 적폐 때문에 자기가 손해봤다 승진 못했다고 박박 우기다가 국회의원이 됐는데 꼬라지를 여러분 보니까 저것들은 모질이라서 승진을 못한 거지, 뭐, 응? 뭐 이 양승태 사법부에서 판사들이 좀 민주적이고 뭐 그래가지고 승진을 못한 그게 아닌 게 우리가 지금 확인을 하잖아요. 그러면서 멘탈도 졸라 약해가지고 나 공황장 뭐 이런 사람들 있잖아요. 지금 그렇다니까. 국정원, 검찰, 뭐 판사는 좀 애매하구나. 판사들도 아무튼 그렇고 경찰도 경찰, 국세청 뭐 이런 데 있잖아요. 호남 인맥들 자기네들 뭐 연출되는, 그리고 그렇게 해서 승진시킨 사람들 있잖아요. 내가 너 승진시켰다? 이렇게 뒤로 사람을 보내. 사람을 보내요. 네가 너 이거 있잖아. 너 승진하는데 이거 영향을 미쳤어. 이렇게 보내고 그 다음에 그걸 계속 관리한다고. 그리고 걔네들이 하는 게, 야, 한 3년만 기다려봐. 총선만 끝나고 나고, 그러고 그러면 얘네들 정권, 윤석열 정부 5년 못 가. 지금 지지율 보이지? 지지율 보이지? 저 5년에, 야, 5년만 참아. 5년만 참으면 무사히 쟤네들 앞에서 잘 웃다가 5년만 버티면 그러면 너 우리가 정권 잡으면 출세시켜줄게. 이렇게 줄을 다 세워놨다니까. 장난 아니야. <laughs> 특히 경찰 여러분. 아유, 내가 진짜, 아유. 여기서 지금 경찰 한동훈 반 검수완박 위헌 심판에 다른 목소리를 낸다. 법무부 검찰의 반기를 들어서 내일 정부 내 단일 대우가 깨졌다. 경찰이 여러분 검수완박 이거와 관련돼서, 응? 지금요. 이거를 형사소 이거 있잖아요. 지금 헌재에 심판이 들어갔는데 권한쟁의 심판하고 등등을 들어갔는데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하는 거예요 지금? 검찰이 딴소리 내겠다. 윤석열 정부 내에 경찰이 딴소리 내겠다는 거야. 법무부하고 검찰과 다르게. 지금 대통령이 집권을 했는데 집권을 한 게 아니라니까. 환장해 진짜.